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. 길, 선, 주. 주님, 이전에 저는 성령의 권능을 구하였습니다. 그리고 과연 저는 성령의 권능도 받았고 그 권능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다시 생각하니 권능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요, 권능이 저를 수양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. 권능은 하나님의 능력이요, 사랑은 자기의 본능입니다. 저는 수 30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? 제가 어디서 부흥회를 인도했다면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한 것이요, 저의 본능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저의 가정을 사랑하게 하시며 저의 민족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의 동포를 사랑하게 하셔서 사랑의 성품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. 아무리 학식이 많고 재주가 많으며 인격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런 학식과 재주와 인격이 무슨 덕이 되겠습니까? 오히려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속이고 해야 할 뿐입니다. 다만 사랑이 있어야 이것이 제게 능력이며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. 길, 선, 주. 주님, 이전에 저는 성령의 권능을 구하였습니다. 그리고 과연 저는 성령의 권능도 받았고 그 권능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다시 생각하니 권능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요, 권능이 저를 수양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. 권능은 하나님의 능력이요, 사랑은 자기의 본능입니다. 저는 수 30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? 제가 어디서 부흥회를 인도했다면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한 것이요, 저의 본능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저의 가정을 사랑하게 하시며 저의 민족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의 동포를 사랑하게 하셔서 사랑의 성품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. 아무리 학식이 많고 재주가 많으며 인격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런 학식과 재주와 인격이 무슨 덕이 되겠습니까? 오히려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속이고 해야 할 뿐입니다. 다만 사랑이 있어야 이것이 제게 능력이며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. 길, 선, 주. 주님, 이전에 저는 성령의 권능을 구하였습니다.
그리고 과연 저는 성령의 권능도 받았고 그 권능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다시 생각하니 권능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요, 권능이 저를 수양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. 권능은 하나님의 능력이요, 사랑은 자기의 본능입니다. 저는 수 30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? 제가 어디서 부흥회를 인도했다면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한 것이요, 저의 본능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저의 가정을 사랑하게 하시며 저의 민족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의 동포를 사랑하게 하셔서 사랑의 성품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. 아무리 학식이 많고 재주가 많으며 인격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런 학식과 재주와 인격이 무슨 덕이 되겠습니까? 오히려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속이고 해야 할 뿐입니다. 다만 사랑이 있어야 이것이 제게 능력이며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. 길, 선, 주. 주님, 이전에 저는 성령의 권능을 구하였습니다. 그리고 과연 저는 성령의 권능도 받았고 그 권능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다시 생각하니 권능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요, 권능이 저를 수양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.
권능은 하나님의 능력이요, 사랑은 자기의 본능입니다. 저는 수 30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? 제가 어디서 부흥회를 인도했다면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한 것이요, 저의 본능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저의 가정을 사랑하게 하시며 저의 민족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의 동포를 사랑하게 하셔서 사랑의 성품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. 아무리 학식이 많고 재주가 많으며 인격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런 학식과 재주와 인격이 무슨 덕이 되겠습니까? 오히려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속이고 해야 할 뿐입니다. 다만 사랑이 있어야 이것이 제게 능력이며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. 길, 선, 주. 주님, 이전에 저는 성령의 권능을 구하였습니다. 그리고 과연 저는 성령의 권능도 받았고 그 권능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다시 생각하니 권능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요, 권능이 저를 수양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. 권능은 하나님의 능력이요, 사랑은 자기의 본능입니다. 저는 수 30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? 제가 어디서 부흥회를 인도했다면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한 것이요, 저의 본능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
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저의 가정을 사랑하게 하시며 저의 민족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의 동포를 사랑하게 하셔서 사랑의 성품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. 아무리 학식이 많고 재주가 많으며 인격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런 학식과 재주와 인격이 무슨 덕이 되겠습니까? 오히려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속이고 해야 할 뿐입니다. 다만 사랑이 있어야 이것이 제게 능력이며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. 길, 선, 주. 주님, 이전에 저는 성령의 권능을 구하였습니다. 그리고 과연 저는 성령의 권능도 받았고 그 권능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다시 생각하니 권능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요, 권능이 저를 수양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. 권능은 하나님의 능력이요, 사랑은 자기의 본능입니다. 저는 수 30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? 제가 어디서 부흥회를 인도했다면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한 것이요, 저의 본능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저의 가정을 사랑하게 하시며 저의 민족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의 동포를 사랑하게 하셔서 사랑의 성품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. 아무리 학식이 많고 재주가 많으며 인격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런 학식과 재주와 인격이 무슨 덕이 되겠습니까? 오히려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속이고 해야 할 뿐입니다. 다만 사랑이 있어야 이것이 제게 능력이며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. 길, 선, 주. 주님, 이전에 저는 성령의 권능을 구하였습니다. 그리고 과연 저는 성령의 권능도 받았고 그 권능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다시 생각하니 권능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요, 권능이 저를 수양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. 권능은 하나님의 능력이요, 사랑은 자기의 본능입니다. 저는 수 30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? 제가 어디서 부흥회를 인도했다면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한 것이요, 저의 본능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저의 가정을 사랑하게 하시며 저의 민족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의 동포를 사랑하게 하셔서 사랑의 성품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. 아무리 학식이 많고 재주가 많으며 인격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런 학식과 재주와 인격이 무슨 덕이 되겠습니까?
오히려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속이고 해야 할 뿐입니다. 다만 사랑이 있어야 이것이 제게 능력이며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. 길, 선, 주. 주님, 이전에 저는 성령의 권능을 구하였습니다. 그리고 과연 저는 성령의 권능도 받았고 그 권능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다시 생각하니 권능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요, 권능이 저를 수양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. 권능은 하나님의 능력이요, 사랑은 자기의 본능입니다. 저는 수 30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? 제가 어디서 부흥회를 인도했다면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한 것이요, 저의 본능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저의 가정을 사랑하게 하시며 저의 민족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의 동포를 사랑하게 하셔서 사랑의 성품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. 아무리 학식이 많고 재주가 많으며 인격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런 학식과 재주와 인격이 무슨 덕이 되겠습니까? 오히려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속이고 해야 할 뿐입니다. 다만 사랑이 있어야 이것이 제게 능력이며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. 길, 선, 주. 주님, 이전에 저는 성령의 권능을 구하였습니다. 그리고 과연 저는 성령의 권능도 받았고 그 권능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다시 생각하니 권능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요, 권능이 저를 수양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. 권능은 하나님의 능력이요, 사랑은 자기의 본능입니다. 저는 수 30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? 제가 어디서 부흥회를 인도했다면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한 것이요, 저의 본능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저의 가정을 사랑하게 하시며 저의 민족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의 동포를 사랑하게 하셔서 사랑의 성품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. 아무리 학식이 많고 재주가 많으며 인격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런 학식과 재주와 인격이 무슨 덕이 되겠습니까? 오히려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속이고 해야 할 뿐입니다. 다만 사랑이 있어야 이것이 제게 능력이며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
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. 길선주. 주님, 이전에 저는 성령의 권능을 구하였습니다. 그리고 과연 저는 성령의 권능도 받았고 그 권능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다시 생각하니 권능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요, 권능이 저를 수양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. 권능은 하나님의 능력이요, 사랑은 자기의 본능입니다. 저는 수 30년 동안 무엇을 했습니까? 제가 어디서 부흥회를 인도했다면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한 것이요, 저의 본능으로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기도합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 저의 가정을 사랑하게 하시며 저의 민족을 사랑하게 하시고 저의 동포를 사랑하게 하셔서 사랑의 성품을 이루게 해 주옵소서. 아무리 학식이 많고 재주가 많으며 인격이 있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런 학식과 재주와 인격이 무슨 덕이 되겠습니까? 오히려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속이고 해야 할 뿐입니다. 다만 사랑이 있어야 이것이 제게 능력이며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주님, 주의 사랑하는 성품을 저에게 주옵소서.